그러면 이제 수술을 하고서 이제 또 이제 재활도 해야 되는데, 그러니까 어쨌든 뭐 넉넉하게 해서 완벽한 모습으로 돌아와야 되잖아요.
네네.
기간은 좀 어느 정도로 생각하세요?
한 6개월 생각하고 있습니다. 네, 그냥 최대한 그래도 빨리 하면 할 수 있다고 생각을 해서 일단 6개월 재활하고 한 10월 달쯤부터는 시합을 할 수 있는 몸 상태가 될 것 같거든요.
너무 짧은 거 아니에요?
네, 그래서 다음 주 화요일 날 수술하는데 빨리 수술을 하고 어찌됐든 재활을 최대한 잘해서 아주 제 스스로도 좀 스트레스 안 받으면서 시합을 한번 준비를 해보고 싶습니다.
네, 안녕하십니까.
아, 잘 계셨어요?
네, 너무 잘 지내고 있습니다.
아, 예. 아, 요즘 어떻게 몸 상태는 어때요?
아, 몸 상태 너무 지금 뭐 무릎이 너무 많이 좋아져서 몸이 이제 무릎이 안 좋을 때는 와, 몸이 운동을 아무리 해도 의욕도 잘 안 살고 몸도 안 올라오더라고요.
음,
근데 지금은 이제 무릎 좋아지니까 체중도 많이 빠졌고 몸도 많이 올라오고 있습니다. 지금 일단 피지컬적인 이제 왜냐면 근육량이 너무 많이 떨어져 버려 가지고요. 수술하고 나니까 운동을 아예 못 해버리니까.
음,
근데 지금은 이제 그거는 다 회복이 된 상태고요. 근육은 다 올라왔고 일단은 뭐 이제 나머지 이제 미트도 많이 치고 있고 스파링은 아직 못 하고 있습니다. 혹시나 이제 6개월이 조금 넘었거든요, 수술한 지.
음.
이제 좀 안정기에 들어서서 조금만 더 회복하고 있다가 10월부터 이제 본격적으로 스파링도 좀 하고 훈련하러 다닐 생각입니다.
그럼, 아, 완벽한 몸 상태가 100이라고 한다면 지금은 한 몇 프로 정도 올랐다고 보면 될까요?
아, 솔직히 무릎만 괜찮으면 오히려 저는 지금 이전 시합 준비할 때보다 더 세다고 생각하거든요. 왜냐하면 펀치도 예전에는 단타로만 계속 훈련했으면 지금은 펀치를 4개 이상 계속 치고 있는 연타 훈련도 많이 하고 있고 체력도 오히려 더 많이 올라왔다고 생각을 하고 있어서 무릎 상태는 제가 느꼈을 때는 100%라고 치면 한 70% 정도인 것 같은데 뭐 체력이나 이런 부분은 충분히 엄청 올라온 상태라서 네, 일단은 뭐 너무 기분 좋게 훈련하고 있습니다. <laughs>
딱 이때쯤이면 경기를 할 수 있겠다라고 생각하는 시기는 언제입니까?
저는 이제 12월에 이제 시합을 준비하고 있습니다. 생각을 하고 있고 올해가 가기 전에 다시 돌아온 모습을 꼭 항상 제 스스로도 원하고 있고 기회가 된다면 올해 말에 경기를 하고 싶습니다.
12월이요, 12월.
네네네.
음,
원래 병원에서는 그래도 1년을 보긴 하더라고요. 제가 2월 23일 날 수술을 했거든요.
음,
원래 그러면 정확하게 뭐 안전하게 뭐 한다고 하면 내년 2월쯤이 돼야지 뭐 시합을 할 수 있다고 병원에서 이야기를 하는데 뭐 제가 느꼈을 때는 뭐 조금만 무릎만 더 회복이 되고 그다음에 시간이 또 해결해 주는 부분이라서 이제는 몸만 잘 올리고 있으면 충분히 12월에는 경기를 할 수 있다고 제 스스로 생각을 하고 있고 이제 뭐 같이 운동하는 형들도 다 그렇게 얘기하고 있어서 일단은 무조건 포커스는 12월로 지금 12월에 무조건 한다는 생각을 가지고 몸을 올리고 있습니다.
음, 음.
따로 UFC에서 이때쯤 하면 좋지 않겠냐 이런 거 연락 받은 거 있습니까?
아니, 그 8월 달에 그 싱가포르에서 이제 경기를 할 수 있냐고 연락을 받았었는데 그때는 다리 상태랑 너무 안 좋았기 때문에 당연히 할 수가 없는 상태여서 이제 못 한다고 이야기를 했거든요. 네. 일단 뭐 12월에 중국에서 뭐 한다고 하니까 무조건 그 시합에 제가 뭐 들어갈 수 있는 충분한 뭐 스토리 라인도 되고 뭐 누구랑 경기할지는 모르겠지만 예, 충분한 뭐 UFC에서 저를 분명히 쓰려고 할 거기 때문에 그 기회를 잡으려고 합니다.
그러니까 지금 중국을 말씀해 주셨는데 이제 그 RTU 두 번째 시즌 결승전을 중국에서 할 수 있다라는 12월에 할 수 있다는 소문이 돌고 있어요.
네네네.
지금 그때 시기를 말씀하시는 거죠?
네네, 맞습니다. 상하이에서 한다고 하더라고요. 안 그래도 이야기를 들었거든요.
네네네.
네네네. 뭐 일단은 상하이에서 한다고 하니까 오히려 가깝고 뭐 시차 적응도 필요가 없고 하니까.
일단 그러면 상대는 붙여주는 대로 누구든 상관없는 겁니까?
네네, 그럼요. 예, 뭐 제가 뭐 누구를 고를 수 있는 뭐 입장도 아니고 예, UFC에서 뭐 보내주는 대로 싸워야죠. 예.
이번에 싱가포르 대회에서 이제 밴텀급 우승자였던 같은 시즌 원에 나카무라 리냐가 너무 잘해가지고, 네.
아, 예, 맞습니다. 저도 봤습니다. 예.
이 RTU에 이제 약간 그 격이 좀 올라간 것 같은 느낌은 들었거든요.
네네네네.
우승자급이 이 정도다라는 거를 이정영 선수도 그런 걸 보여주고 싶지 않으실.
네. 아, 굉장히 엄청 크죠. 만약에 제가 뭐 수술도 하지 않았고 만약에 우승도 확실하게 했었으면 마지막 결승도 좀 확실한 피니시를 했으면은 아, 이 뭐지 그 자리가 제 자리가 됐을 텐데 하는 좀 약간 대리로 좀 느꼈습니다. 자극을 좀 많이 받았습니다. 그리고 리냐 선수 너무 잘하니까 너무 보기 좋았고 하여튼 뭐 좋았습니다.
알겠습니다. 이거는 지우고 싶은 기억 중에 하나지만 그 인스타그램에 영어 공부를 시작하신다고 사진을 올렸기 때문에 영어 공부
네네네. 네? 뭐라고요? 아, 영어 공부. 아, 예, 예.
시작하신다고 이제 그 사진 올리지 않았습니까?
<laughs> 예예예, 맞습니다.
예, 어떻게 진행되고 있습니까? 영어 공부.
예. 영어 공부는 뭐 순탄하게 잘 되고 있긴 한데요. 일단은 이제는 앞으로 이제 경기를 하면서 영어 인터뷰는 없을 겁니다. 그리고 일단은 확실하게 진짜 능숙해지고 정말로 제가 생각했을 때 충분히 준비가 됐을 때 서툴지 않을 때 영어로 이제 인터뷰를 할 거지 당분간 제 영어 인터뷰는 보실 일이 없을 것 같습니다. <laughs>
근데 언젠가는 하게 될 거고.
아, 그러면 언젠가는 분명히 뭐 유창하게는 하지 않더라도 제 뜻을 좀 확실하게 밝힐 생각입니다.
그래서 목소리가 너무 밝아서 좀 듣기 좋았고요.
네네네.
예. 앞으로의 계획과 어떤 목표를 팬들 여러분들에게 좀 전달을 부탁드리겠습니다.
아, 앞으로 일단은 12월에 일단은 경기를 시점으로 내년에는 최대한 경기를 많이 뛸 생각이라서 1년에 한 3경기는 뛸 생각이거든요. 진짜 큰 부상이 없다면 최대한 이제 많이 팬분들께 경기로 인사드릴 거고, 저도 이제 올해까지는 아닌데 내년부터는 미국에 가서 정말 제대로 이제 캠프도 차리고 미국의 진짜 챔피언급 선수들이랑 훈련을 하면서 많이 배우고 갈 거기 때문에 아직까지는 부족한 부분도 항상 많이 보여주고 했지만 진짜 세계 정상급 선수가 될 수 있다는 선수라는 걸 하나하나씩 증명하고 계속 발전하고 뭔가 계속 갈구하는 모습을 보여드릴 거기 때문에 기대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